남긴 적이 없어서 아쉬워서 맞아요. 뭐 준비하고 있어요? 아니, 아 자켓도 한번네 예. 다양하게 남겨드다게남겨다 아, 네? 아아 <laughs> 그, 네? 아, 오케이 웰에 네. 네. 아, 네. 지향합시다 어시다 지향. <laughs> 어, 어떻게 한다 우리 이제 만나 그녀와그해지네이게 네. 결혼한 것 같아 sais, 사실, 아, 잘, 이제 와그게요도와드 <coping> 이렇게 요나 하면 좋겠다, 그치? 어. <laughs> 우리 그것도 해주지. 뭐라 봐도 좋을까? 의미 있는 책이 안 아. 보이네? 잡지 책이 들어가 있네? 괜찮란스러운 <laughs> 어, 이 그림이 처음 남겼네요. 또 어떤 거뭐 원하시는 포즈? 쿵 부딪히는 거한 번만 해주세요. 쿵 부딪히는 거야? 부딪히는 아. 손이 부딪히는 아, 여기서 이렇게? 아. 아. 잘 나오네. 오빠가 항상 새끼손가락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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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웃음> 또 어떤 포즈 원하시는 것 있습니까? 아이을거좀 부끄러운 거요이 멋있.. 아있는 컨셉? <펜슬>, 아. <laughs> 멋있죠? <웃음> 카메라 드셔서 아, 반응을 아, 크게 아, 못해주시면 안 돼요. 됐요 보라타 한번해드리면 네. 네. 오늘 제가 MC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비지컬 소랑스러운 나의 사람에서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 남은 공연도 한달 정도 남았는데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수 배우님도 마무리 담아봅니다. 네, 여러분, 또 이렇게 특별한 행사가 있기도 했지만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 행사가 아니더라도 요즘 너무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지금 행복하게 공연하고 있으니까요. 6월 21일까지 끝까지 자리 꽉꽉 채워주시면 저희는 여기서 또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겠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자. <laughs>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비처링하다. <laughs> 디켈리크 전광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TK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만나요.